소수 정당의 의회 진출을 용이하게 해 다양성을 꾀한다는 중대선거구제. 최근 부산시의회에서 해당 논의안이 또다시 무산됐습니다. 기장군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모두 이 인이나 삼 인 선거구로 쪼개졌는데요. 거대 양당에 유리한 구도라는 비판도 나옵니다. 최형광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 이십칠일 부산시의회가 기초의원 선거구 획정안을 최종 의결했습니다. 가장 큰 쟁점은 사 인 선거구제 확대 여부였습니다. 부산시 선거구획정위원회는 이번 기초의원 선거에 이 인 선거구 열여덟 곳과 삼 인 스물일곱 곳, 사 인 열 곳의 도입안을 올렸습니다. 하지만 부산시의회 행정문화위원회는 이 인 서른아홉 곳, 삼 인 스물다섯 곳, 사 인 한 곳으로 수정했습니다. 결국 이 인 선거구가 늘어나면서 거대 양당에 유리한 구도가 됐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
부산시의회의 결정은 다당제 정치개혁을 바라는 시민의 열망을 짓밟은 것이고 지방의회까지, 이 풀뿌리까지 보수 양당이 싹쓸이하겠다는 매우 오만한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.
하지만 부산시의회는 국회에서 선거법 개정안이 뒤늦게 통과했기 때문에 충분한 논의를 거칠 시간이 부족했다는 입장입니다.
선거를 한 달여 앞둔 상황 속에서 대폭적인 선거구 제도를 변화시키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한 부담감이 있다는 의견들이 상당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잘 고려해서 판단하게 되었습니다.
앞서 국회에서는 중대선거구제 취지를 살려 이른바 선거구 쪼개기를 제한하기 위해 사 인 이상 선거구를 분할할 수 있게 한 단서 조항을 삭제했지만 결국 유명무실한 셈입니다. 현행 선거법상 최종 결정권은 시의회가 갖고 있기 때문에 국회의 결정은 강제성이 없습니다.
헌법이 공직선거법으로 또 공직선거법이 각 시도의 조례로 다 위임한 상황이기 때문에 선거구 획정의 결정 자체는 시도의회에서 하게 결정하게 돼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법으로 어떻게 한다고 해서 어, 조례로 결정된 내용을 바꿀 수 있는 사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하지만 사 인 선거구가 늘어나더라도 다양한 정당의 의회 진출은 회의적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. 경남 거제시의 경우 지난 이천십 년 가나 선거구를 통합하고 사 인 선거구로 획정했지만 진보정당 후보는 줄곧 고배를 마셔왔기 때문입니다.
사인 선거구제가 이제 더 확대될수록 이제 비주류 정당들이 이제 의석을 확보하는 부분은 이론적으로 가능한 부분인데 실제는 굉장히 결이 다릅니다. 타 지역에서 사인 선거구를 이제 두 번 이상 연다, 연찰해서 했던 곳들을 보면 실제 진보정당 후보보다는 양당 후보들이 더 많이 당선되는 결과로 귀결되었기 때문입니다.
이십 년째 제자리 걸음 중인 중대선거구제. 지방자치는 매 선거철마다 반쪽짜리라는 오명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. 에이치씨엔 뉴스 최현강입니다.